게 뭐라고 했어요? 가르쳐 주시는 거라고 했잖아요. 하나님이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르침, 가르침을 받으면 진리를 알게 되겠죠. 진리를 알게 되면 내가 자기 부인의 죽음을 잊게 되는 거예요. 내가 내 것 아닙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돼요. 자기 부인이 내가 내 것 아니다라고 하는 고백인 거죠. 자, 그렇게 죽어서 구원받는 날이 그 날인 거죠. 예. 종일 우리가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, 예. 주를 위하여라는 번역이 나오면은 잘못된 거라고 했죠. 예. 헤네카 수, 예. 당신 때문에, 당신을 인하여, 예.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심으로 인해서 나의 모든 날이 내가 그 무트타무트해주고 자기 부인의 죽음을 죽게 되는 심판의 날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. 도살의 양, 살릴